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8월 15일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는데, 그래서 아직 방학기간이라서 저는 자유롭게 여행도 하고 그렇게 지냅니다. 어제 오후에 빌롱 도심지에 와가지고 1박을 하고, 오늘 아침에 하이랜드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계간 디카시 2022년 여름호 통근 42호 수록된 여러 작품들을 읽고 있는데, 그 중에서 또 김왕노 시인의 디카시 관심이라는 작품을 주목하여 읽고 있습니다. 나무에 새가 한 마리 앉아서 정면을 응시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관심, 김왕노. 고맙다. 내가 조용히 보내는 관심 한 번으로 내 존재가 빛나는 오후다. 인간은 단독자로서 이 지구별에 던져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늘 혼자서 사유하고 결단하고 행동하는 그런 존재입니다만은, 그러나 단독자라고 해서 혼자서만 살 수 없는 관계적 존재인 것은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관계성이라는 것은 나와 타 존재와의 어떤 그런 관계성을 말하는데, 이 디카시에서는 미물인 새와의 어떤 그런 관계성을 응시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아시스의 성자 성 프란체스코는 사람과의 어떤 그런 관계성을 넘어 미물인 새라든지 또 다른 그런 짐승들과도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현대인들도 사람과 사람과의 어떤 그런 단절성 이런 것 때문에 반려동물과 관계성을 가짐으로써 그 존재의 불안을 해소하기도 하는데, 아무튼 이 디카시 시인이 자기를 가만히 응시해주는 그 미물새 한 마리 때문에 그 응시를 관심으로 읽고 있습니다. 그 미물이 던져주는 관심 하나로 자신의 존재가 빛나는 오후라고 이렇게 언술하고 있습니다. 제 아무리 위대한 존재라고 할지라도 그 존재 자체만으로는 위대성이 드러날 수는 없는 것이고, 항상 타 존재와의 관계성을 통해서 존재의 의미나 그런 설령 그것이 위대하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결코 존재 자체만으로 드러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항상 관계성 속에서 드러난다는 것을 이 디카시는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프란체스코 일화를 잠시 말씀을 드리면, 성프란체스코는 길을 가다가 한센씨병 환자를 만났는데 마음속으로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으면 저렇게 저주를 받아서 온몸이 일그러지고 문드러지게 됐을까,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 그런 생각을 하는 가운데 갑자기 신의 음성이 들려서 그렇게 생각하는 자신을 돌아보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대오각성을 하고 자기 자신의 잘못을 깊이 통렬하게 인식하면서 다시 한센씨병 환자에게 가서 자기의 겉옷을 벗어주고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주면서 자기 자신의 어떤 삶의 방향을 전환하고, 그래서 성자가 되었다는 그런 일화인데요. 결국은 단독자로서의 존재라도 타 존재와의 어떤 그런 관계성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 것을 김왕노 시인의 디카시 이 관심은 미물인 새와의 어떤 그런 조그만 관계성 속에서 존재에 빛나는 그런 체험을 노래하고 있는데, 미물인 새와의 어떤 그런 만남을 통해서 이렇게 존재가 빛난다면은 사람과 사람과의 어떤 그런 관계성은 얼마나 더 중요하고 또 자신을 삶의 의미, 빛나는 존재로서의 어떤 그런 것을 깨달을 수 있겠는가, 느낄 수 있겠는가를 이 디카시는 한유적으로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나의 행복은 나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타 존재와의 만남을 통해서 행복도 존재 의미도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그런 디카시였습니다. 아름다운 영상, 거기에 걸맞는 언술, 이 둘이 하나의 텍스트가 되면서 뭔가 삶의 메시지를 던져주는 그런 디카시의 진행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디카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